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 한국에서 가장 핫한 정책 뉴스를 딱 2분 안에 알려드립니다. 무역, 세금, 디지털 자산 그리고 남북 관계까지. 지금 바로 볼까요? 첫 번째, 한미 무역 협상 타결 소식입니다. 8월 1일부터 미국이 한국 제품에 25% 관세를 부과할 예정이었는데 협상을 통해 15%로 낮추기로 전격 합의했어요. 대신 한국은 미국의 3,500억 달러 규모 투자와 1,000억 달러어치 에너지 상품을 구매하기로 했습니다. 덕분에 조선, 반도체, 배터리 같은 수출 주력 산업이 한숨 돌릴 수 있게 됐죠. 두 번째, 이재명 정부의 세제 개편안입니다. 법인세율을 다시 올리고 대주주 주식 양도세 기준도 낮춰서 더 많은 투자자에게 과세하려고 해요. 재정을 확충해서 경기 부양에 쓰려는 정책인데 기업과 주식시장에서는 부담과 기대가 섞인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지금 가장 논란이 큰 스테이블코인 정책입니다. 국회에서는 원화 기반 스테이블코인 발행을 허용하려고 하고 한국은행은 금융 불안을 이유로 반대하고 있어요. 특히 올해 초 달러 스테이블코인으로 190억 달러가 해외로 빠져나간 게 알려지면서 자본 유출을 막기 위한 정책적 고민이 커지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북한이 남북 대화를 거부했다는 뉴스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대화를 제안했지만 김정은 위원장의 여동생 김여정이 한미동맹 문제를 지적하며 공개적으로 거절했어요. 북한은 북러 관계를 더 강화하고 대화보다는 대립 기조를 택한 걸로 보입니다. 마무리하자면 오늘 소개한 네 가지. 한미 무역 협상, 세금 인상 정책, 스테이블코인 논란, 그리고 북한의 대화 거부 소식까지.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알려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요즘 핫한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는 요핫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